경기도 최초 간호의료 보건계열 학과로 개편한 다산고등학교를 소개합니다. 사계절이 아름다운 교정과 벚꽃향기 가득한 다산고등학교. 나의 꿈과 끼를 마음껏 펼칠 수 있는 곳. 열정적으로 배우고 바르게 행하는 학생들이 미래를 향해 꿈을 키워나가는 다산고등학교의 학과를 소개합니다. 다산고등학교는 보통과 4반, 의료정보과 2반과 보건간호과 2반이 있습니다. 사무행정업무 및 병원 행정업무 시스템에 관한 지식과 기술을 익히고 산업체의 맞춤 인재를 양성하는 의료정보과에서는 3년간의 교육과정을 충실히 이수하면 의료서비스 코디네이터, ITQ, GTQ, 전산회계, 드론 3종 자격증 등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의료기관의 병원 행정 업무 전문가로 국가직무능력표준 NCS를 토대로 한 산업체에서 필요로 하는 인재로 공무원으로 성장해 나갈 수 있으며 컴퓨터 공학, 세무회계, 미디어 콘텐츠, 보건의료 계열로 진학도 가능합니다. 현재 의료정보과를 졸업하고 이천 관내 의료기관에서 삼성전기, SK하이닉스, 콘티넨탈, LG실트론, 토판 포토마스크 등 유수의 기업에서 능력을 발휘하고 있으며 전자공학과, 간호학과, 회계과, ICT 융합과 등 전자의료 간호보건 계열로 진학하여 전문직에 종사하고 있습니다. 다산고등학교의 보건간호과는 경기도 최초로 신설된 학과로서 간호학의 기본이 되는 인체해부와 각 기관의 구조와 기능을 배우고 의료기관과 요양기관에서 행해지는 실제적인 간호보조 업무를 배우고 실습하여 의료기관에서 시행되는 현장 실습을 진행하게 됩니다. 보건간호과의 교육과정을 이수하면 보건복지부 장관 국가자격증인 간호조무사, 요양보호사 자격증과 의료서비스 코디네이터 자격증을 취득하여 의료기관의 간호조무사로 기업으로 취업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간호의료보건계열로 진학을 준비하는 학생들에게는 맞춤형 진학지도와 100% 간호사 출신의 교사로 이루어진 특별 면접준비 교실을 통해 매년 15명 이상 간호학과로 진학하고 있습니다. 다산고등학교 보건간호과는 경기도 최초로 9급 보건직 공무원을 배출한 학교로서 현재 경기도청과 부천시청 식품위생과의 7급 공무원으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특히 많은 졸업생들이 이천 지역의 의료기관에서 간호조무사로 자신의 전문 역량을 펼치고 있으며 지역사회의 큰 일꾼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다산고등학교는 단 한 명도 포기하지 않는 진심의 교육을 실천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입학 문의는 031-645-7146, 7120으로 문의해주세요.